수제투망 제작을 할 때 코늘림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코늘림 한 자리입니다. 요 코늘림 한 자리인데 요 코가 매듭이 없이 움직입니다. 요렇게 무매듭 코늘림, 매듭이 없이, 주로 보면 매듭을 하고 여기에 이런 모양으로 요렇게 주로 하는데, 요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이런 방법도 있다 라는 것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찍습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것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일자로 내려갈 때 위에는 코늘림 했는 위치가 5칸, 여기 코늘림 한 대입니다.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코늘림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6코하고 7코째 코늘림을 하면 되는데, 그렇게 되면 여기서 20코가 늘어납니다. 코늘림 한 자리에서 시작할 때는 항상 이렇게 해야 타이트하게 매듭이 만들어진다는 설명 지난번에 했습니다. 그리고 그릇을 코를 잘 찾아야 됩니다. 이거 코늘림을 하는 이 칸에는 이 속도를 낼 수가 없습니다. 하나, 숫자를 세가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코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무매듭 코늘림 일곱 번째 갈 때 여기서 위에 칸으로 넘깁니다. 위에 칸, 위에 칸입니다. 위에 칸, 위에 코가 아니라 위에 칸. 여기서 줄을 맞춥니다. 여기 줄을 잘 맞춰야 됩니다. 요 두 가닥 중에 두 가닥을 같이 돌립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중간에 넣습니다. 합사인 경우에는 이 방식으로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경심이니까 이렇게 됩니다. 왜? 요 자리에서 약간 느슨하게 되는 경우 스트레칭을 수시로 좀 해야 되는데, 요 느슨한 부분은 드라이기를 하면 쭈그러들고, 당기면서 이거랑 맞아 떨어지는데 합사는 신축성이 없기 때문에 조정이 하기 힘듭니다. 이렇게 무매듭 코늘림, 무매듭 코늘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